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리의 조각으로 드린 예배. 진리의 조각으로 드린 예배. 16세기 예수회 소속 선교사였던 마테오 리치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중국에 가면서 한 번도 예수님에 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중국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설명할 것인가 하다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어요. 그림을 몇 장 가져가자. 그림으로 설명을 하자. 언어가 잘 안 되니까 그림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좀 설명해 보자. 중국에 도착하자마자 처음 복음을 전하면서 마테오 리치는 처음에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림을 보여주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더래요. 평화로운 모습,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모습이 너무 평화로우니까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자라서 나중에 세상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 그 사건을 보여주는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림을 보여주니까 중국 사람들이 인상을 쓰면서 너무너무 끔찍하다고 그러면서 그런 그림은 보기 싫으니까 치우라는 겁니다. 아기 예수님의 그림은 좋아했지만 십자가의 예수님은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평화로운 모습은 원해도 평화를 이루시는 모습은 싫었던 거예요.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 됐는데 그 피 흘리는 평화를 이루시는 모습은 싫어했던 거예요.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일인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즐기는 상업적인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탄절이 예수님이 축하받을 날인가? 예수님이 성탄절에 태어나신 것을 우리는 생일에 축하받잖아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 태어나신 날에 과연 축하를 받을 날인가? 예수님은요, 이 땅에 안 오셔도 될 뿐이에요. 저주받으러 이 땅에 일부러 오신 거잖아요. 저주를 받으러. 처음부터 자신을 위해서라면 오지 말았어야 할 그 길에 주님은 그냥 자신의 몸을 던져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날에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캐롤을 틀고 선물을 주고받으며 케이크를 자르는 일이 예수님을 축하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예수님에게는 그 날은 축하받을 날은 아닐 것 같아요. 왜? 고통을 받으러 이 땅에 오셨으니까.
기쁨이 언제나 경쾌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면은 그날의 기쁨은 마음에 울림이 있는 기쁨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그날 진정으로 축하를 받아야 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누구예요? 우리들이에요. 축하를 받아야 될 사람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은혜를 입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축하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성탄절이 되면은 예수님의 탄생이나 생애를 상품화하려는 경향도 문제지만 사건에 대한 어떤 그런 예수님에 대한 사건에 대한 어떤 정확한 성찰도 없이 막연히 분위기만 즐기려고 하는 이 현대의 그 경향의 그 사조에 교회가 편승하는 것 같아서 문제이겠다 싶어요. 교회도 거기에 이제 좀 상품화 시키려고 하는 것에 교회도 같이 가는 것 같아요. TV에서 성탄절에 기자가 거리에 나가서 어떤 시민을 인터뷰한 그 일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 기자가 젊은 여성에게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 묻자 크리스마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에게 예수님에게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들어본 적도 없어도 크리스마스가 즐거울 만큼 그냥 교회의 절기가 상품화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랬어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나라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4분의 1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거품이 빠졌어도 1200만에서 한 800만으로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교회가 문 닫은 것도 많고 교회 학교가 사라진 것도 많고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교회가 10,000개가 문을 닫았대요. 어찌됐든지 간에 거품은 빠진 것 같아요. 그런데도 800만 정도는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가 누구인지 깊이 생각하는 성도는 그 800만 중에 몇 명이나 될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시간이 많이 흐른 상황에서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압박이 심해지면서 성도들에게 그런 압박이 심해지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굳게 하고, 그리고 유대교가 가만히 들어와서 할례를 받게 하고 구원받는 게 믿음뿐만이 아니라 행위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가르칠 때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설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히브리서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장 숭상하는 게 하나님도 있지만 천사가 대신해서 와서 유대인들을 만나준다고 생각하고 천사를 좋아했고, 그리고 모세를 좋아했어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히브리서에는요, 천사보다 더 높으신 분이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라고 얘기하고 있고, 모세보다 더 높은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라고 얘기하고 있는. 왜 예수를 생각해야지 왜 천사를 생각하느냐, 왜 모세를 생각하느냐는 얘기예요. 왜 그 조각들, 그 그림자를 붙잡고 사느냐는 얘기예요. 오늘 2절 3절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유대인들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대신해 사단과 싸워도 주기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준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천사는 구원받을 구속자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영일 뿐이지 예수님은 그 천사를 보내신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여러분, 천사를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왜 유대인들이 왜 천사를 좋아하느냐? 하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러므로 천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내신 하나님이 중요한 거고 보내신 예수님이 더 중요한 것 아닙니까? 또 모세가 이스라엘의 큰 역사를 이루었어요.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서 나라를 이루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한 거잖아요. 그 하나님의 집을 짓도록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했는데 그 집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에요. 예수님. 그 집의 주인이. 더구나 옛날 대제사장들의 후손이 누구였습니까? 그 대제사장의 가문이 아론이었어요. 그런데 이 히브리서를 여러분 읽어보시면은요, 아론은 그 족보보다 더 높으신 평강의 왕 멜기세덱, 아브라함도 그 멜기세덱에게 절을 하고 예물을 드렸던 그 평강의 왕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그림자, 조각들, 천사, 모세, 대제사장의 가문보다 더 중요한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고 히브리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림자와 같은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굳게 지키라고 강력하게 선포하는 것이 히브리서의 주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체보다 그림자를 중요시하거나 진리의 조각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만 선택해서 그냥 은혜 받고 그냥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유대인들이 천사를 좋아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이 모세를 좋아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의 가문을 중요시 여겼던 것처럼, 한 번은 마귀 대장이 부하들과 세상을 돌아보던 중에 어떤 사람이 진리 한 조각을 받아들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 마귀가 부하 중 하나가 대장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진리를 빼앗아 올까요? 그때 대장 마귀가 말했습니다. 가만둬라. 진리의 조각을 소유한 것이 진리 전체를 소유하지 않은 것보다 훨씬 그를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마치 진리 전체도 아닌데 진리 조각을 가지고 살면은요, 진리를 차라리 안 가진 것보다 더 황폐해진단 말입니다. 제가 어저께 새벽 예배 때 절반의 순종이라고 얘기했어요. 온전한 순종이 아니면은요, 절반의 순종은 그 사람을 괴물로 만들어요. 우리가 정작 기뻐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그냥 단순한 탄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전체적인 생애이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과 자유인 줄 믿습니다. 마치 아기 예수님의 평화로운 모습은 좋아하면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은 원하지 않는 선교 초기 중국인들처럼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도 보기에 좋고 마음에 드는 부분만 선별하여 받아들인다면 위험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단편화시켜서 잘 믿어지지 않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제거해버리고 예수의 구속사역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단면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위험한 거예요. 이민 목회할 때 어떤 성도님이 저한테 면담하려고 찾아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신약에서 좀 설교 좀 해주세요. 제가 구약 설교를 그때 많이 했나 봐요. 근데 우리는 전체적으로 들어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것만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보다 더 위험한 것은 자신의 감정과 느낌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복음이 생긴 내가 복음.
성경 전체를 다 들여다봐야 될 텐데 내가 좋아하는 문맥만 따서 그냥 그것이 내게 위로가 된다 생각하고 그것만 따서, 그러다 보면은요, 마귀가 한 말도 내가 은혜 받아서 그 말을 마치 하나님의 한 말처럼 착각하고 그 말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저는 예배를 하면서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할 때가 불편합니다. 제 자신이 불편해요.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볼 때에 찬양하면서도 가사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분위기를 먼저 생각하는 내 자신이 불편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찬송을 하다가도 문득 가사를 보면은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죽으심에 관한 내용임에도 내가 신나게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지나치게 슬픈 분위기가 연출될 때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얼마나 아프셨는지를 마음 아파하고 불쌍히 여기며 슬퍼하라고 주님께서 성찬을 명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왜? 성찬은 사실 우리에게 기쁜 날이거든요. 주님이 내가 아파하는 것을 너희들도 좀 느껴봐라, 이런 마음으로 성찬을 하라고 주님이 명하셨을까? 내가 너무 슬퍼한다면 감정적으로 그런 불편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찬송하면서 힘차게 손뼉을 치는 것도 결국 그 찬송의 멜로디가 분위기를 띄우기가 좋아서 아닐까 싶으면 마음이 허전해지기도 합니다. 물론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 각자가 그 가사에서 느끼는 감정과 주어진 정황이 다를 수 있는 것을 인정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살아가시는 생애의 객관적인 의미가 상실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교구장으로 지금부터 한 24년 전인 것 같아요. 성도님들을 모시고 야외 예배를 갔어요. 근데 성도님들에게는 야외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총무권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그때 두 교를 함께 맡고 있었는데 총무권사님들이 목사님 좀 멀리 가는 곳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왜요? 그랬더니 버스를 타고 가면서 할 게 있대요. 그래서 강원도로 가기로 했어요. 근데 한 3시간 정도 가는데 그 버스 안에서 뭘 하느냐면은요, 찬양을 해요. 근데 저는 세상에 그런 찬양 처음 들어봤어요. 관광버스 기사가요, 비트박스를 틀어줘요. 쿵짝쿵짝쿵짝쿵짝, 예수 십자가에 흘림 쿵짝쿵짝쿵짝 그러면서 춤을 추셔요.
분위기가 사람을 업시킬지는 모르겠지만 가사는 맞지 않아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보혈 찬송을 하는데 우리 기분을 지금 업시키는, 혹시 우리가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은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설교자가 천국을 설교하면서 얼굴에 인상을 쓰고 감정이 격해서 화난 것처럼 말하면 청중은 천국을 들으면서 지옥을 생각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적어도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을 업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찬송하면서 기쁘게 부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설교 후에 함께 통성기도하기 위해서 설교와 맞는 찬양을 고르느라고 늘 시간을 많이 씁니다. 허투루 찬양을 고르고 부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단순히 분위기를 위해서 찬양을 선곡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애 전체가 예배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속에 그려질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생애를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가사 하나에도 그 전체적인 균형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고, 예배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의 생애의 의미에 대한 신학적인 좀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좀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으로서 제 중심의 예배의 분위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그렇게 깊은 관심으로 예배 때 늘 제 관심 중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진리의 그림자가 아닌, 내가 좋아해서 선택한 진리의 조각이 아닌 온전하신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늘 기쁨으로 주님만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좋아하는 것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전 생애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원한 생명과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하나님, 그 어떤 것도 그 마음속에 부담이 되거나 갈등이 되지 아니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성령의 충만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지고 온 모든 문제 다 해결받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돌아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교통 충만하시고 위로하시는 축복이 진리의 그림자 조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 개인, 가정, 사업, 직장, 자녀, 학업생활, 범사 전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